이런 병원 가지 마세요. 환자도 치료사도 결국 다 상처만 남습니다. 요즘 병원들 중엔요, 치료보다 숫자만 보는 곳이 많습니다. 성과 좀 있는 사람만 오래 두고 말 잘 듣는 사람에게는 좋은 환자 배정합니다. 내부의 불공평한 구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정작 묵묵히 환자 챙기는 사람, 진짜 손으로 치료하는 사람은 그저 그런 사람 취급받죠. 그냥 마사지나 해. 몇 번 오면 끝날 환자니까 그쪽 줘. 이러면요, 환자 유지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치료사는 사람을 보는데 원장은 숫자를 봅니다. 그렇게 환자를 나누고 사람을 차별하면 결국 남는 건 불신뿐이에요. 치료는 사람을 살리는 일이지 성과표를 채우는 일이 아닙니다. 환자도 치료사도 마음으로 만나는 곳. 그게 진짜 좋은 병원입니다. 공장식 병원은 가지 마세요. 치료의 중심은 사람입니다.